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가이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웬만한 영상은 다 올렸습니다. 다 올렸는데 이제 오늘도 이제 갑자기 아이디어가 생각이 나가지고 오늘은 간단하게 한 세 가지 정도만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이해하기도 쉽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좀 명심을 하게 된다면 좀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가이드 영상에서 이제 빠지면 안 될 이 시그 영입이랑 그 다음에 골글 영입을 할 때 재료 조건을 만족시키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주의해야 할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시그 영입을 할 때 여기에 있는 재료 중에서 이 고정재료에 있는 이 오버롤 조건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일단은 예비 선수를 확인한 것은 뭐 다들 알고 있었고, 만약에 예비 선수가 없고 아슬아슬하게 이 예비 선수의 조건을 못 갖췄을 경우에는 제가 이제 훈련 돌파를 통해서 훈련을 더 매겨서 할 수 있는 방법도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이러한 내용이 있는 이제 가이드 영상을 읽어보신 분들은 시그 영입 그리고 뭐 골글 영입에 대한 그런 재료 마련에 있어서는 뭐 거의 마스터를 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하나를 말씀 안 드렸더라고요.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시그 영입을 위해서 이제 재료를 마련할 때 강화 훈련을 같이 더불어서 진행을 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설명한 내용은 이제 훈련과 관련된 내용인데 여러분들이 대부분 알고 있을 겁니다. 훈련 레벨 1을 하게 되면 세부 능력치가 6개가 있잖아요. 그죠? 6개가 있고 그 6개 중에 랜덤으로 이 플러스 3이 분배돼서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봅시다. 이 리즈라는 선수가 있는데 지금 레벨 1인데 만약에 레벨 2까지 여러분들이 채우겠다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이제 훈련이 들어가고 이제 플러스가 되면서 랜덤으로 능력치가 이렇게 3개씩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6개의 능력치의 평균이 여기에 최종 이 합산 오버롤이 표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레벨 1이 오를 때마다 세부 능력치 랜덤으로 플러스 1이 올라가거나 아니면은 뭐 몰빵으로 3개 올라가거나 뭐 그런 식으로 된다는 거는 이 능력치가 올라가는 이 레벨 1당 올라가는 능력치를 n분의 1로 했을 때는 0.5씩 골고루 배분할 수 있죠. 그죠? 그렇게 되면 레벨 1을 하게 되면 이 총 오버롤이 0.5 상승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쉽게 얘기하면 레벨 2를 올리면은 1이 상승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까지는 모르시겠지만은 레벨 2를 올리면은 오버롤 1 올라가니까 만약에 이제 이 선수를 이제 골글 영입의 재료를 쓰고 싶어. 그렇다면 지금은 71의 오버롤을 가지고 있으니까 총 4를 올려야 되고, 그러면은 레벨 8을 더 올려야 된다. 그러면은 지금 상황에서는 만렙을 찍어줘야 75가 될 수 있고 재료를 넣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고 재료를 넣겠죠. 그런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요겁니다. 제가 계산을 해본 결과 이렇게 이제 평균을 내봤습니다. 평균을 내봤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71.1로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레벨 3을 찍어봅시다. 3을 찍어보면은 이게 오버롤이 오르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계산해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이제 아까 말씀드렸죠. 평균이 0.5가 올라간다. 예, 그렇다면은 71.6이 평균이 되겠죠. 그죠? 그런데 오버롤은 71로 돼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이 뒤에 있는 소수점의 자리는 다 버린 채로 이 오버롤이 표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올림을 해서 올리는 게 아니라 이 오버롤의 뒷자리는 모두가 삭제된 채, 버림된 채로 이게 오버롤 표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는 것은 만약에 이 리즈가 레벨 1이 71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자, 그렇다면은 만약에 어떤 선수가 레벨이 0일 때 오버롤이 70인데 뒤에 소수점 자리 숫자가 0.5 이상인 그런 경우가 있을 거란 말이죠. 예를 들면은 오버롤이 70.5라는 거죠. 그렇다면은 이 태생의 오버롤이 70.5 이상이기 때문에 레벨 1만 올려도 바로 71이 된다는 겁니다. 이게 많은 분들이 그냥 단순하게 요런식 레벨 2만 올리면은 레벨 1이 올라간다, 요렇게만 알고 있으면은 실제로는 70.5를 기록하고 있는 이 선수의, 근데 실제로는 70.5인데 표기상 70으로 기록되어 있는 이 선수를 위 지식으로만 이제 생각하게 된다면은 75조건의 재료를 넣는다 생각합시다. 그러면은 레벨 10을 찍어버린다는 거죠. 가뜩이나 또 이제 목표 레벨 10 요렇게 해서 넣을 수 있는 이 시스템이 나왔잖아요. 그죠? 그렇게 해서 요렇게 나오고 10까지 바로 찍어버린다는 거죠. 지금 리즈로 생각해 봤을 때는 레벨 10을 찍었을 때는 89개의 이 500 훈련 카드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제 9를 찍게 된다면은 73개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열 몇 개를 더 쓰게 되고 포인트를 좀 더 많이 쓰게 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이죠. 요 점까지 알고 있으면은 훈련 카드의 개수를 조금 더 아낄 수가 있고 정말 딱 맞춰서 여러분들이 알뜰하게 시그 영입이나 골글 재료를 마련할 수 있다. 예를 들면 이 리즈를 75 조건으로 맞추고 싶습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원래 같았으면은 그냥 2업 하면은 오버롤 1 올라가니까 그 전에 여러분들이 레벨 1업만 먼저 해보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레벨 5가 돼야 되니까 목표 레벨 5로 잡고 훈련량 선택해서 이렇게 먹여보면은 되는 겁니다. 예, 그렇게 되면 만약에 안 올라갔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레벨 1을 더 올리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레벨 5가 돼도 안 되네. 그럼 6까지 해서 이렇게 채워서 훈련을 매겨버린다면은 정말 알뜰살뜰하게 75를 만들어낼 수 있다. 계산 없이. 이렇게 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이제 누적이 된다면은 여러분들이 진짜 실제 실사용 선수들을 훈련하고 그렇게 했을 때 포인트가 그나마 좀 절약이 될 것이고 훈련 카드의 양이 매기는 것만 해도 한 6,000 정도 들어가기 때문에 이 6,000을 더 쓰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모여서 훈련 카드의 세이브를 좀 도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과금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지금 약간 뉴비거나 아니면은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골글을 획득했을 경우 주의해야 할 사항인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골글을 획득했을 경우에 만약에 좋지 않은 선수가 뜨게 된다 그러시는 분들은 골글 카드를 일단 잠금을 해두고 뭐 후원사 탐색이나 아니면은 트레이드 전력 분석원에 넣거나 아니면은 그냥 두는 경우가 있습니다. 앞으로는 그렇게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라인업에 일단 먼저 넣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은 목표 달성 패키지를 열기 위함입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골든글러브 라인업 등록 패키지가 있어요. 예, 요걸 쭉 보시면은 최종 패키지가 골든글러브 선수 5명 등록이에요. 난 진짜 이거 이대로 안 되겠다, 못 참겠다. 그래서 골든글러브 이 재영입 카드를 바로 사야 될 경우, 예, 사야 될 경우에는 이걸 꼭 열어둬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이 골든글러브 재영입 카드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뭐 730일 누적 출석을 하거나 아니면은 구단 레벨 100을 찍었을 때의 그런 이제 업적을 달성하고 깜짝 패키지 나왔을 때 구매만 가능합니다. 지금 상황으로는요. 그러니까 정규 패키지에서는 구매할 수 없는 부분인 거죠. 대기하기 전에는 라인업에 먼저 등록을 하고 라인업에 빼고 그 상태를 한번 그 작업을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은 이 시즌 카드 패키지와 관련된 건데, 여러분들이 상점에 들어가시면은 뭐 대부분이 뭐 유료 패키지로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스페셜 패키지에서 시즌 카드 패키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걸 클릭해 보시면 제가 지금 숫자 2부터 시작을 하게 되잖아요. 그죠? 연쇄 패키지인데 그렇다는 것은 1을 구매했다는 뜻인데 이 1 패키지가 무료입니다. 예, 무료인데 내용을 보시면 뭐 그렇게 많은 건 주진 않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까먹지 말고 구매를 하시게 된다면은 이런 아이템이라도 챙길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한번 간략하게 얘기를 해봤습니다. 오늘의 메인 주제는 이 훈련 관련된 요 내용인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좀 기억해두면 뭐 저처럼 약간 활용할 수 있겠다 해가지고 좋은 팁이 되지 않을까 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요거 비롯해서 세 가지 알려드렸으니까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재밌는 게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